헤드만 내려. 스톱. 그렇지. 헤드만 내려. 헤드만 내려. 스톱. 그렇지. 못 박아. 그렇지. 그냥 가볍게 박아. 그렇지. 헤드 내려. 그렇지. 스톱. 자, 스톱. 지금 겁나 엄청 이뻐, 폼.
아,
발리. 네. 그렇지. 헤드만 내려. 스톱. 그렇지. 좋았어, 방금. 헤드만 내려. 헤드만 내려. 스톱. 그렇지. 다시. 자.
스톱. 그렇지. 헤드만 내려. 스톱.
Let's go! Come on! 네트 세 번 쳐. 세 번 치라고. 망치 세 번 쳐. 둘, 셋. 한 번 더 쳐. 오케이. 준비. 자, 다시 하나, 둘, 셋, 쳐. 못 박아. 쳐. 가요. 준비. 준비. 똑같이 발리로. 자, 네트 쳐. 스톱. 아니지. 들어서 탕. 발리 폼대로 하는데 이 느낌을 가져봐요. 둘, 스톱. 다시. 아니, 면으로.
이거 있어요. 아, 이 새끼 뭐야?
스톱. 그렇지. 자, 스톱. 그렇지. 다시. 자, 스톱. 그렇지. 다시. 자, 스톱. 그렇지. 다시. 스톱. 그렇지. 거기까지만 오면 된다니까. 왜 자꾸 길게 가려고 그래.
아, 또 이렇게.
예. 못 박아. 못 다시 세 번 박아. 또. 그렇게 힘을 쓰는 거라니까. 그것만 하면 되는 거야. 자, 헤드가 그냥 가볍게 그냥 헤드만 술, 스톱.
아, 오케이, 오케이. 망치지.
그렇지. 다시. 자, 둘, 스톱. 그러면 자, 이렇게 안 되게끔만, 그러니까 헤드가 이렇게 안 되게끔만 얘가 잡아주기만 하면 된다고.
아,
이렇게 돼 있든 이렇게 돼 있든 이렇게 돼 있든 가장 좋은 건 예를 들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면 되지. 이렇게 돼 있으면 좋지만 그것도 발리 상황에 따라서 예를 들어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이게 이렇게만 안 되게끔만 잡아주면 되는 거라고.
아, 아, 망치질 하니까 이게 이해되네. 이게.
그렇죠.
자꾸 이렇게 해가지고.
응. 하나, 둘, 스톱. 그렇지. 그럼 목수가 지금 좋잖아.
아, 아,
그러면 목수가 못을 박을 때 이렇게 박고 가야지.
아, 오케이.
그죠? 그냥 봐봐. 이렇게 간단 말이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때리려고 하지 말고 망치질 하라고.
응. 둘, 다. 그렇지.
아,
스톱. 자, 스톱. 지금 겁나 엄청 이뻐, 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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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결하고. 그죠? 그렇게 되는 거야. 응. 스톱. 그렇지. 자, 못 박아. 그렇지. 그냥 가볍게 박아. 그렇지. 헤드 내려. 그렇지. 들어. 헤드 풀어. 그렇지. 다시 헤드 풀어. 그렇지. 그것만 하면 된다니까.
아,
여기서 헤드만 탁 내려주면 된다고. 지금도 자꾸 이렇게 막 무게로 내리려고 그래요.
방금도요?
응. 자, 봐봐. 하나, 둘. 이렇게 내리면 될걸. 자꾸 둘, 이렇게 힘으로 내리려고 그런다고. 헤드가 내려와야 돼. 헤드가.
아, 오케이.
다시 헤드가. 그렇지. 아니, 자.
아,
스톱. 그렇지. 둘. 그렇지. 하나, 둘, 스톱. 그렇지. 둘. 나이스. 시, 둘. 그렇지. 시, 둘. 그렇지. Good shot. 둘. 나이스. 좋네. 둘. 하. 그렇지.
아,
네. 그리고 지금처럼 하는 거예요.
어,
백 발리.
저.
자, 오른손 놔. 왼손으로 라켓목 들어. 라켓목. 발리 그립 잡아요. 준비. 왼손 놔. 오른손 놔. 왼손으로 공을 맞춰. 스톱. 아, 아니 그냥 맞추라고.
아, 맞추라고?
찾아. 스톱. 그렇지. 자, 이제 그 상태에서 하나를 던져줄 테니까 하나는 왼손으로 공을 찾아. 자, 찾아. 그렇지. 자, 이제 왼손으로 공을 찾으면서 오른손으로 공을 칠 거예요.
어.
이러고 있다가 안 잡고 있는 것처럼 있어. 준비. 그렇지. 얹혀놓고 있어. 얹혀놓고. 얹혀놓고. 그렇지. 왼손으로 찾고 쳐. 그렇지.
아, 오케이.
응. 왼손으로 찾고 쳐. 그렇지. 왼손으로 찾고 그렇지. 왼손으로 찾고 오른손으로 나가. 왼손 찾아. 오른손 나가. 자, 왼손 찾아. 오른손 나가. 그렇지. 왼손이 역할이 하는 그거라고. 그러니까 얘로 치는 게 아니라 얘로 맞춰놓고 얘로 치는 거예요.
아, 찾으라고?
얘는 그냥, 얘는 뭐만 하면 돼. 오른손. 오른손 해봐요. 또 일로 와. 반대로 쳐, 이제.
어,
일로 와. 또 쳐요. 그 방향 거. 그 방향 거 못 박아 또. 오케이? 네.
오케이.
왼손은 왼손으로 찾고 오른손으로 그렇지. 스톱. 그렇지. 둘. 그렇지. 자, 박아. 나이스. 자, 스톱. 그렇지. 둘. 그렇지. 이제 같이 잡아도 돼. 둘, 스톱. 그렇지. 시. 둘. 나이스. 시. 둘. 그렇지. 지금처럼. 응.
오케이, 오케이.
응.